자, 여러분 우리 이십칠 쪽 삼형식 이제 시작이네. 어, 아, 이, 삼형식 아니야. 이십이 형식 하다 왔구나. 자, 우리 얘들아, 이, 저기 우리 이십육 번 문항 보겠습니다. 이십육 번 어법 문제네요. 자, looks에다가 감각동사라고 적고요. lovely에다가 형용사 보어라고 적으면 되겠죠. 감각동사는 형용사 보어가 오기만 하면 되죠. 그런데 명사에 ly 붙으면 품사가 뭐가 돼요? 명사에 ly 붙으면 형용사 맞죠? 형용사에 ly 붙은 게 부사죠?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거죠. 자, this ring lovely 하다 맞아요? 음. 보이다라는 해석을 넣으면은 좀 어색해요. 왜 그러냐면 사랑스럽게 보인다, 뭐뭐 하게는 부사처럼 우리가 착각이 들죠. 그죠? 의미는 이게 서술적 어법이라 주어가 lovely 하다. 자, 이십칠 번 가겠습니다. 자, 사운드에다가 감각동사 적고요. 뒤에 형용사 보어가 와야 되는데 loud라는 형용사의 ly 부사가 왔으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형용사로 고쳐주면 loud입니다. 그럼 이건 이형식 문장으로 the music loud 하다 이런 얘기죠. 음악이 시끄럽다 이런 얘기입니다. ly 떼고요. 자, 됐죠. 자, 우리는 음, 밑에 아홉 개의 동사가 소개, 아홉 개의 동사가 소개되고 있죠.
네.
우리는 외우지 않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펜을 들고요.
네. 네.
자, true 색칠, true 색칠, pale 색칠, long 색칠, bad 색칠, short 색칠, dry 색칠, asleep 색칠, young 색칠, silent 색칠, 형용사만 색칠했죠.
네.
그 박스에 있는 동사를 이야기한 거예요. 아홉 개 동사 박스에 있는 거. 어, 박스에서 자, 우리는요, 앞에 뭐가 오- 무슨 동사가 오던 지금 색칠한 건 형용사 맞죠?
네.
그 형용사가 한정적 용법이에요? 서술적 용법이에요? 서술적 용법이에요? 한정적 용법이에요? <laughs> 자, 명사랑 같이 있으면 한정적 용법이죠?
네.
근데 얘네들은 지금 뒤에 명사가 없죠?
네.
보자마자 서술적 용법이죠. 그죠? 선생님이 그거 뭐뭐 하다로 해석하라 그랬죠?
네.
맞죠?
끝난 겁니다. 자, 이십팔 번 가겠습니다. 자, come true가 원래 뜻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저기에 실현? 실현되다라고 되어 있죠? 이십팔 번 볼게요. 바로 가볼게요. My dream came true. 나의 꿈은 true하다. 맞아요? 맞잖아요.
네.
그렇게 의미 파악하면 된다고요. 자, 이십구 번 가겠습니다. Extremely hot weather 가로로 묶고요. 수식어니까 전치사가 이끌었으니까 가로로 묶습니다. 부사겠죠. 자, 그 다음에 dairy products가 주어고요. 유제품은 go bad. 우리는 bad만 해석합니다. bad. 따라해보자. 나쁘다.
나쁘다.
주어가 나쁘다. 그렇죠. 유제품이 나쁘다. 그죠?
네.
자, 그럼 유제품은 우유죠.
네.
우유가 나빠지는 건 뭐예요? 상하는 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해도 충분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실제로 독해할 때 동사를 넣어서 막 해석을 어색하게 할 필요 없고요. 자, 삼십 번이요. Pale. C라고 적, C라고 적으세요. Pale이 보어죠. 자, 그러면 주어가 pale하다, 창백하다. 맞죠?
네.
At the sight of blood 가로로 묶으면요. 피가 있는 광경에서 부사가 되겠죠. 피가 있는 광경에서 pale, 창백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삼십일 번이요. Short 색칠합니다. Short. C라고 박으세요. 이 형식일 겁니다. Short만 보고 이 형식이야. 주어가 short하다. 됐죠? 의미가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Our earth is suffering. 우리 지구는요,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short, 부족하다. We must act now. 뭐 이런 문장인데, 자, 그럼 다시 아까 선생님이 아홉 개의 동사 다시 보세요. 처음에 여섯 개를 박스로 묶으세요. 여섯 개를 박스로 묶으세요. 위에 come true, turn pale, go long, run dry, run short, go bad 묶으세요. 묶으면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형식 동사, 상태 동사, 변화 동사, 인식 동사, 유지 동사 네 개 필기한 거 있어요. 거기에 따라해보자. 상태 변화 동사. 얘네 걔네들이야, 걔네들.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들은 다 되다로 해석이 됩니다. 실현되다, 창백해지다, 잘못되다, 마르게 되다, 부족해지다, 상하게 되다. 되다로 해석되는 이형식 동사입니다. Become으로 해석하면 돼요, 얘네들. 자, further study, further study 뭐 이렇게 몇 개 써 있죠, 그죠? Further study 추가 설명할게요. 바로 필기합니다.
네.
명사를 수식하는,
동사를
그렇죠. 아우, 좋다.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고 다 적어보겠습니다.
명사가 이렇게 있으면요. 명사는요, 혼자 댕기지 않아요. 혼자 댕기지 않아요. 항상 누구를 데리고, 빨간색 안 거네. 누구를 데리고 댕기는데 필기합니다. 전치사가 붙어서 그렇죠.
전치사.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붙어서 요렇게 ing가 붙어서 요렇게 피피가 붙어서 요렇게 그 다음에 관계사가 생략이 되기도 하죠. 목적격의 경우에는
네. 그래서 좀 귀신이
이렇게 필기하면 됩니다. 얘네들은 다 한정적 용법이죠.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으니까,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한정적 용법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밑에 어, further study 한번 잠깐만 볼게요. 잠깐만 볼게요. 일 번에 보면은 further study 보는 거예요. 일 번에 보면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소개가 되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예문 볼게요. A bird in the hand. In the hand에서 화살표 bird로. 그래서 in the hand가 형용사 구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전치사죠. 손 안에 있는 새가 is owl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이 번 The fields full of flowers, full of flowers. 이게 뭐냐면요. fields랑 full 사이에다가 요거 한번 적어보세요. Which are. 이거 뭐죠? 이 밑에 이 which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주격관계 대명사죠. 따라해보자. 주비, 동반자살.
비, 동반자살.
그겁니다. 이거 적어두세요.
네.
생략이 되는 거예요. 생략이 같이 있을 때.
네.
그래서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거 관계사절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which are full of flowers입니다. 꽃으로 가득 찬 들판이 아 wonderful, 경이롭다. 이형식 문장이네요. 삼 번은 여기 왜 설명했는지 모르겠네요. 두 다. 자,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형식 갈게요. 삼형식 필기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삼형식. 필기하세요.
네.
자, 선생님 칠판에요. 삼형식 문장 구조 다 쓴 겁니다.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네 가지 형태를 다 쓴 거예요. 천일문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목적어로 여러 가지 등장하는 거 확인만 하면 돼요. 이 to부정사와 ing가 얘네들을 우리는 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가 되는 거 얘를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명사절, 얘네들은 좀 명사구가 된 겁니다. 왜? 명사 자리에 들어왔으니까.
저게 삼형식입니다. 우리는 요 단어 이제 학년이 올라갔으니까 요 자리에 을를로 해석되는 자리에 얘네들이 왔을 때도 다 우리가 목적어로 볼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요거 한 번만 따라해보자. 명사절
명사절.
네 가지예요. 자, 따라합니다. That, if, whether, 의문사.
의문사.
그게 명사절이에요. 생김새가. 근데 웃긴 거는요. 그때도 얘기했지만 얘네들이 얘네 네 마리 다 똑같아요. 얘네들이요. 만약에 따라해보자. 부사자리 에 있으면 다 부사절이 돼요. 그러니까 생김새가 아니라 우리는 어순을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얘네가 동사 뒤에 을룰로 해석이 돼야 명사절인 거지. 따라봐. 목적어 뒤에 분명히 목적어가 여기 있고 요 뒤에 얘네들이 등장하잖아. 얘네 다 부사절입니다. to부정사도 마찬가지였죠. 여기 들어와야 목적어 명사절 용법이지 여기 들어가면 형용사적 용법이나 부사적 용법으로 바뀌는 거죠. 자리에 따라서 성질이 바뀌는 거예요. 자, 삼십이 번 바로 갈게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 A bad workman blamed his tool. 그래서 his tool 색칠하시고요. 얘를 보고 우리는 삼형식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의 도구를. 자, 삼십삼 번이요. Don't put the cart. The cart 색칠합니다. 카트를, 수레를 don't put, 놓지 마세요. 자, before the horse 가로를 묶어볼게요. 왜 왔을까요? 명사 자리도 아닌데 왜 왔을까요? 꾸며주러 왔겠죠? Before the horse는 수레를 꾸밀지 put을 꾸밀지 한번 의미를 조용히 한번 생각 추론해 보세요. 뭐가 자연스러울지 한번 question을 해봐. 말 앞에 있는 수레, 말 앞에 두지 마라. 뭐가 자연스러워요?
주지 마.
그렇죠. 그래서 이게 adverb 부사가 되는 거예요.
음.
Adverb가 뭐라 그랬죠? 그렇죠. 따라해보자. verb.
월.
동사죠.
네.
to가 어, 이게 전치사 to가 이렇게 바뀐 거야. 따라해보자. 동사에게로.
동사에게.
그게 부사의 실제 모습이야. 그러니까 부사 쪽으로 정보가 결합이 되는 걸 동사로 정보가 결합이 되는 걸 부사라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삼십삼 번을 통해서 우리가 응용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before the horse가 전치사구로서 부사가 됐죠. 맞죠?
네.
확인돼 봤죠? 의미가 put으로 붙죠?
네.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더라도 여러분들 put 쪽으로 연결해서 해석할 수 있겠죠? 부사적 용법으로 볼 수 있겠죠?
네.
그 얘기입니다. 요 before the horse 자리에는 to부정사, ing, 접주동 얘네들 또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부사로 봐야 돼요. 자, 삼십사 번 갈게요. According to an old saying 가로를 묶고 그러면 이제 주어 동사는 표시하지 맙시다. 귀찮으니까. Great man 색칠하고 O라고 적으세요. 그럼 문장 구조 다 파악한 겁니다. Great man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설명식인 거니까. 자, according to an old saying. 자, 내가 해석을 해볼게요. 옛말에 따르면, 옛말에 따르면, 그 다음에 해석이 어디로 가나 보세요. 옛말에 따르면 위, 위대한 희망이, 위대한 희망이 위대한 사람을 만든다잖아. 맞죠? 따라보자. 옛말에 따르면
옛말에 따르면 만들어요.
만들어요. Adverb 하고 있는 거 느껴져요? 부사입니다. According to an old saying. 없어도 위대한 희망이 위대한 사람을 만든다. 이런 삼형식 문장 구조는 오류가 없는 건데 굳이 부사가 붙어요. 옛말에 따르면 만들어요. 주어가 목적어를. 부사 자리 잘 익숙해 두세요. 마찬가지로 저 according to an old saying 요 자리에 따라해봐. to부정사, ing, 접주동, 부사로 당연히 올 수 있는 거야. 이 자리에 오면 다 부사가 되는 거야. 자, 삼십오 번. The term K-pop describes contemporary Korean pop music. 자, music 색칠하고 O라고 적습니다. Contemporary 형용사고요. Korean 형용사고요. pop 형용사입니다. 다 music 때문에 딸려 들어온 그런 한정적 어법이기 때문에 보어도 아니고 수식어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주어가 music을 describe 묘사합니다. K-팝이라는 용어는 현 시대의 한국의 대중음악을 설명합니다. 묘사합니다. Describe. 자, 삼십육 번 가겠습니다. They에다가 색칠하고 O라고 적으세요. 한 번의 친절한 말이 can change day, 하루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전체 하루를 변화시킬 수 있대요. 삼십칠 번 depth S of friendship 가로를 묶자. 화살표 depth로 형용사고 영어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우정의 깊이는, 깊이가 주어입니다. 우정의 깊이는 does not depend on 의존하지 않습니다. Length에다가 색칠 of 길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Of acquaintance 가로를 묶어서 화살표 length로. Depend on은 하나의 타동사로 보면 돼요. 동사구예요. 그래서 length가 목적어고요. Acquaintance 뜻은 지인이라고 적어요. 지인 또는 알고 지내는 사이.
그래서 acquaintance, 알고 지낸 사이에 길이에 의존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자, length를 보면서 노려보면서 잘 생각해보자. 을를이 아니었죠, 해석이. 자, 그럼 이다는 분명히 아니죠. 그럼 목적어인 거예요. 자, 삼십팔 번 look forward to 색칠하고요. 타동사 구라고 적습니다. 타동사 구, look forward to, 타동사 구. 타동사구는요, 여러 단어가 하나의 타동사 역할을 하는 거야. Look forward to 다음에 목적어가 meeting you 색칠하고요. 미팅에다가 목적어라고 적습니다. 이게 목적어로 온 거죠. 이게 목적어로 온 거죠, 이게? 이게 목적어로 온 거죠. Meeting you. 너를 만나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 In person 가로로 묶어볼까요? In person 가로로 묶어볼까요? 따라해보자. 직접. 얘 여기 왜 왔을까? 누구 꾸미려고 왔을까? 화살표 어디다 꽂을까? In person 누구 꾸밀까? 해석이 얼로 붙을까? 직접 정확하게 미팅으로 화살표 보낸대요. 부사라는 거 한번 느낌을 가져야 돼요. 직접 만나기를. 맞아요? 직접 만나기를. Meeting you in person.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요. 보세요. meet라는 동사가 you라는 목적어를 가졌는데 in person이라는 부사까지 가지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잘 설명 잘 들어보세요. 이 동사가 가지는 힘을 느껴보세요. 이 동사가 목적어를 당연히 가지, 가져야 되죠. 그런데 동사는요, 부사도 가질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부사도 가지고 목적어도 가질 수 있으니까 이 무시무시한 동사, 따라해보자. 문장 구조의 씨앗. 그러니까 얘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to를 붙여가지고 막 다른 데다 갖다 붙이고 ing를 붙여가지고 접속사를 붙여가지고, 따라해보자. 동사가 만드는 구조를 이용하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준동사 선생님 봐봐. 물결 한 번도 안 빼먹죠? 이것 때문에 만약에 동사가 목적어를 못 가지잖아요. 즉 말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힘이 없잖아요. 그러면 to도 안 붙였어. ing도 안 붙였어. 형용사에 to 붙이니? 형용사에 ing 붙이니? 형용사 갖고 문법 안 만들어. 오로지 동사만 갖고 문법 만드는 거야. 맞아? 뭐 때문에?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동사가 가지는, 따라봐, 목적어 보어 부사. 동사가 이렇게 meet라는 동사의 힘을 보세요. 목적어 어떤 목적어든 하나 가지죠. 그 다음에 어떤 형태든 부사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죠. 왔어? 뭐라고?
낚인 거야? 어, 니네 둘이서 이렇게 했잖아. <laughs> 누가 왔나?
소리 소리는 들렸어요.
소리가 들렸는데. 아, 숙제 보고 누가 어떡하냐? 공통수학 김지호 쌤? 이거야? 태원이. 아, 없다고 했네. 민기가 누구지? 민기? 민기. 선생님 민키 얘기해줬나? 민키? 옛날에 민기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걔 별명이 민키야. 여자애들이 별명을 지었어. 민키라고. 슬픈 아이인데 나중에 저기 한번 얘기해줄게요. 슬픈 이야기입니다. 민키 이야기는.
김
음, 민키라는 아이가 있었어. 이름이 민기랑 똑같아. 김민기. 근데 여자애들이 민키라고 불러. 자, 그래서 meeting you in person을 그냥 단순하게 해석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잘 들여다보니까 지금까지, 야, 지금까지 문장 구조를 공부한 이유가 여기 다 들어있었어. 그죠?
네.
To ing 접속사만 붙이면 얘를 우리가 첫 시간에 배운 어순에 명사 자리에 넣으면 명사로 쓰고 형용사 자리에 넣으면 형용사로 쓰고 부사 자리에 넣으면 부사로 쓰는 거야. 알겠죠? 생긴 게 똑같으니까 우리는 형태랑 발음만 갖고 문장 구조 구별 못해요. 문장 어 깜짝이야. <laughs> 문장을 봐서 그 자리에 따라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빨리 깨달으세요.
네.
자, 삼십구 번. 자, 삼십구 번. Place the plant. The plant 색칠 오라고 적고요. 따라보자. 식물을 놓아라.
와.
삼형식이에요. Close to the window 가로로 묶으세요. Keep your valuables. Valuables 색칠하고요. 오라고 적으세요. 바로 삼형식이죠. 귀중한 것들을 보관해라.
아니야.
In a safe place가 부사인 거 느껴져요? 안전한 장소에 keep으로 가죠.
네.
그렇습니다. 자, 밑에 보어와 목적어 구별 간단하게 봅시다. 두 개 문장이 있는데요. He became a teacher. 따라보자. 그는
네.
선생님 이다. 동격이죠? 그게 보어예요. 그래서 자꾸 이다라고 해석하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되었다지만 밑에 거 보세요. He saw a teacher. 그가 선생님을 보았죠?
네.
그는 선생님이다?
아니요.
아니죠. 그러니까 을를 목적어가 되는 거죠. 어?
너 좀 갔다 갔다 와야지. 너 또 그거 열 시 오 분에 화장실 갔다 오면 핸드폰 늦게 받고 가방 늦게 싸고 중요하죠. 사형식 하겠습니다. 사형식. 들어가진 않을게요. 그냥 듣기만 하세요. 자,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문장은 동사 뒤에 명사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네.
두 번째 문장도 동사 뒤에 명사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근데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내가 반지니? 내, 따라해봐.
아니요.
I am a ring.
I am
안 되죠? 자, 따라해봐. I am a king.
I am 네.
되죠? 이걸 동격 관계라고 해요. 자, 따라해보자. I am a king. 나는 왕이다. 이거 이다죠? 보어죠? 이건 목적어예요. 자, 이거는 뭐예요? 나는 반지다가 안 되죠. 목적어 두 개예요. 이게 다형식이에요.
음.
이게 오형식입니다. 자, 따라해보죠. I am a ring.
I am
다형식. I am a king.
I am
말이 되죠. 오형식. 목적어가 두 개인 게 다형식. 목적어 한 개, 그리고 보어인 거 방금 확인했죠.
네.
주격 보어는 주어랑 동격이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랑 동격이죠. 그리고 오형식 하나 더 있죠. 볼래? She made me rich. Rich 보자마자 우리는 환장을 하는 겁니다. 환장을 하는 거예요. 따라해보자. 부유하다. 그냥 숨도 쉬지 말고 부유하다. 뭐야? 누가? 목적어가. 목적어 없으면 누가? 주어가. 자, 바로 뭐야? 너무 좋죠. 목적어가 하다. 해석 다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오형, 얘도 오형식인데, 왜냐하면 오형식은 목적보어가 명사와 형용사가 있잖아. 근데 이 본질은 뭐냐면요. 이 자리에다가 주어 동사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동사 뒤에 주어 동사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따라보자. I am a king. I am rich. 쑤셔 넣은 거야. 이 형식 문장 쑤셔 넣은 거라고. 이 형식 문장 쑤셔 넣은 거야. 그래서 따라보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요런 느낌이 오형식인 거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다형식은요. 따라봐. somebody something.
Somebody something.
에게 을. 그게 다형식이에요. 따라해자. 목적어가 이다.
목적어가
목적어가 하다. 목적어가 하다.
목적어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목적어가 하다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들 목적어가 하다야. 그러면 이 자리에 어떤 품사가 들어와야 돼? 목적어 뒤에 하다를 해석이 되려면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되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 따라해보자. to부정사. 여기서 목적어가 하다 될 수 있어요? 될 수 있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있잖아요. ing pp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형식의 목적보어가 그다음에 형용사, to부정사, 원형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그 이야기가 여기서부터 나가는 거거든요. 따라봐. 주술관계.